안녕하세요, 맛집왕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대구 달서구 월곡로 팔 이 층에 위치한 카모가와라는 스시집입니다. 영업시간은 매일 오전 열한 시 반에서 저녁 열 시까지고요. 브레이크 타임은 평일만 있고 세 시에서 네 시 반까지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초밥집입니다. 주차장은 너무 좁아서 월광 수변공원 주차장 이용하셔야 합니다. 오래 걸린다고 화내지 마세요. 식사 다 하시고 돈 내야 하는데 화까지 내시면 안 됩니다. 일곱 명까지만 앉아서 기다릴 수 있습니다. 사케 냉장고 비싸겠죠? 이름 모를 사케들이 많습니다. 식당 내부는 꽤나 넓습니다. 창가 자리도 있고 가족 외식이나 회식도 할 수 있게 예약석도 있습니다. 그냥 다 먹어버리고 싶네요. 엄선된 제철 재료와 갓 도정한 쌀과 최상급의 소금을 사용해 직접 제조하였습니다. 초밥집이라는 간판답게 초밥의 질은 매우 좋았습니다. 만 육천 원이라는 비싼 초밥다운 그런 두께와 신선도의 초밥이었습니다. 만 천 원이라는 초밥이라 그런지 앞에 보여드린 특선 초밥이랑은 구성의 차이가 좀 보입니다. 그래도 초밥의 맛에서는 큰 차이가 없었습니다. 수제 일식 돈가스고요. 가격 구천 원입니다. 아기도 조금 먹을 겸 평소 돈가스를 좋아하여 주문했습니다. 수제 일식 돈가스답게 튀김이 매우 바삭하였고 고기도 부드러웠습니다. 겉바속촉이라는 느낌을 알게 해주는 그런 식감이었습니다. 흔히들 아는 그런 우동맛. 제 입맛엔 좀 간이 약했습니다.
타코와사비이고 가격은 구천 원입니다. 이가 시릴 정도로 차갑습니다. 조금 기대 이하였습니다. 평소 일식집에 가서 먹었던 장국들보다는 간이 약했습니다. 제 입맛엔 기대 이하였습니다. 매우 신선하고 건강한 느낌의 샐러드였습니다. 좀 느끼한 장어초밥 먹을 때 딱 좋았습니다. 와사비는 초밥의 심장입니다. 첫입부터 생선의 두툼함과 쫀득함에 반하고 시작했습니다. 연어가 연어처럼 맛있었다면 토익 만점이었습니다. 참치는 참지 마세요. 이름이 뭐예요? 위에 얹어진 양념에선 일본식 된장 맛이 비슷하게 났습니다. 새우의 아보카도 조합은 처음이었습니다. 혓바닥아 놀라지 마세요. 초밥 중에 제일 임팩트가 약했습니다. 이렇게 두툼한 장어는 처음이었습니다. 초밥집입니다. 초밥이 최고입니다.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 그럼 맛집왕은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집, 명소, 예쁜 경치가 궁금하시면 맛집왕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